금산포럼 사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우선 오늘 뭐 행사가 두 가지입니다. 저기 둘레길 걷기 있고 쓰담 걷기 발대식 있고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먼저 우리 그 이규만 회장님께서 둘레길 걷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는 환영 멘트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뭐 둘레길 탐방이라고 하는 그 주제보다는 그 쓰담 걷기라고 하는 캠페인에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오늘의 주관은 저희 제 주관이 아니라 문화예술 쪽에서 문화예술위원회에서 주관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강정은 대표하고 또 어디 가셨어? 그분께서 좀 저기 하셔야 되고, 예, 한 말씀 좀 하실까?
예, 예.
저는 별로 할 말씀 없고요. 우리 신경철 선생님이 여러 프로그램을 재밌게 잘 준비를 또 해주셨는데, 네네.
아, 프로그램 또 뒤에 내가 또 설명할게 다시 드릴게요. 예, 예.
또 마을 주민들과 함께 이렇게 준비된 프로그램이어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오늘.
그래요. 저기 오늘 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이진 못했지만 제가 그 우리 공동 카톡에 세 번에 걸쳐서 쓰담 걷기 운동을 왜 시작했는지, 또 쓰담 걷기 운동이 어떻게 하는 것인지, 쓰담 걷기 운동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세 번의 그 카톡에 글을 올렸습니다. <clears throat> 네, 금산포럼이 맨 처음에 발족된 배경도 우리가 모두 금수강산, 금산에서 태어나고 또 금산이 좋아서 금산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데, 제가 만나보면 이런저런 그 금산에 대한 어려운 이야기를 하시고 불만을 말씀하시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모여가지고 불만만 한다고 해결될 것은 아니기 때문에 도무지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뭐 없냐, 우리 그렇게 걱정만 하지 말고 욕만 하지 말고 우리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방법을 찾아보고 대안을 제시해보고 하라고 또 꾸중도 하고 정 못하면 또 욕도 하고 또 비평도 비난도 하고 대안도 제시하고 이런 걸 해보자. 이래가지고 금산포럼을 만든 겁니다. 우리 지난 2년 동안 쉬지 않고 꾸준하게 달렸습니다. 코로나로 활동이 어려울 때도 우리는 쉬지 않고 포럼과 둘레길 행사를 했습니다. 2년 동안 활동하면서 우리는 과연 일을 제대로 했나? 금산이 조금 뭐 더 좋아지고 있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지만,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우리의 그 노력이나 우리의 고민이나 우리의 활동이 가시적으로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요즘 제가 봉황천을 아침으로 걷는데, 봉황천뿐만이 아니고 금산이 온통 쓰레기 강산이 돼 있구나, 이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아까 잠깐 광장에 모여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고재종 대표님 사시는 아파트 그 뒤편, 그 먹세나 그 식당 맞은편, 그 공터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얼마 전서부터 쓰레기가 한두 개 모이기 시작하더니 내가 어제 거기를 지나오니까 완전히 쓰레기장이 됐습니다. 지금. 그게 지금 몇 달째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과연 금수강산이 이런 모습일까? 아니, 그게 불법 투기한 거니까 청소차가 못 치우는 건지, 그러면 그건 평상 싸놓고 있어야 되는 건지 정말로 답답합니다. 봉황천을 걸어보면 냉장고, 오토바이, 페트병, 무슨 뭐 저기 온갖 비닐 조각, 뭐 차광막, 조가리, 곳곳이 쓰레기가 쌓여 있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면 예쁘다고요? 오래 보면 사랑스럽다고요? 금산은 안 그런 것 같아요. 멀리서 보면 이렇게 아름다워요. 근데 조금만 들어가서 보면은 온 천지가 쓰레기 동산이 돼가거든요. 또 이 쓰레기는 누가 꼭 치울 사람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될까요? 이 문제가 참 답답하다. 그러던 차에 제 친구가 칼럼을 썼는데, 거기에 뭐 plogging이라고, 그러니까 뭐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그 운동을 스웨덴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 이름을 플로깅이라고 붙였는데, 이게 2016년도에 시작이 됐더라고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우리나라의 부산에서도 그 운동을 시작을 하고 몇몇 지자체가 시작을 하고 또 기업이 이 운동을 후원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국어학회에서 이거를 우리말로 뭐라고 정리했는가 하면은 쓰담 달리기, 이렇게 용어를 정리해 주었더라고요. 쓰레기를 주워 담으면서 달리는 거다, 이렇게. 그러니까 또 아웃도어 업체에서 이 운동을 또 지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그러다, 그렇자. 우리가 할 일이 바로 이런 거구나. 그래서 저는 쓰담 걷기다. 우리가 달리기는 못하고 쓰레기를 주워 담으면서 걷는 활동을 하자. 우리가 둘레길을 걷기를 하니까 이때마다 쓰담 활동을 하면 안 되겠나. 그랬더니 우리 대표님하고 위원장님 모두가 참 좋겠다고 하자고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쓰담 걷기 시작을 여기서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카톡에 올린 대로 쓰담 걷기는 단순히 뭐 쓰레기만 줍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얘기한 대로 뭐 쓰담 쓰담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쓰담 걷기는 정말 금수강산 금산을 쓰다듬으면서 걷는 겁니다. 벚꽃이 너무 아름답다. 금산이 너무 소중하다. 귀하다. 그래서 내가 사는 이 땅을 쓰다듬어 주면서 칭찬해 주면서 아름다움을 느끼면서 걷는 것이 쓰담 걷기입니다. 또 행여라도 우리가 가는 길에 쓰레기가 보이면 그것을 주워 담으면서 걷는 것이 쓰담 걷기입니다.
이 운동이 비록 오늘 이렇게 30명 정도 되는 사람이 시작을 했지만 저는 이 금산 지역사회의 모든 시민사회단체가 또 기업이 또 행정기관이 함께하는 운동으로 번져갔으면 참 좋겠다라는 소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금산포럼이 그러한 불씨가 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기업인들도 정식으로 들어오시고 또 길기 대표도 그 회사 이름으로 들어오시고 이래가지고 금산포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관내 기업들도 함께하는 운동으로 번져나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첫걸음을 했습니다. 첫걸음이어서 제가 이야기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다들 함께하는 오늘 반갑고 정말로 이 수당복지를 통해서 금수강산이 쓰레기 강산에서 금수강산으로 회복되는 그런 기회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산벚꽃 마을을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회원의 일원으로서 저희 마을에서 오늘 행사를 해서 너무 영광입니다. 다음 주 우리 벚꽃 축제인데 우리만큼은 못 볼 것 같아서 아쉽고요. 저희가 오늘 일정이 9시 30분부터 시작인데 한 30분 정도 좀 늦춰진 상태고요. 12시 반 정도에 저희 마을의 입구에서 잔치국수하고 식사를 하실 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저기 여기 올라가면 보인의 정자가 있는데요. 거기서 우리 한영산 시인님께서 해설을 좀 해주실 거고요. 이쪽 편으로 쭉 올라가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돌아서 둘레길을 통해서 마을로 내려오는 일정입니다. 시간이 지연돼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시겠습니다.
네, 이 정자를 세우고 이걸 붙이기까지 좀 사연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군수님, 그때 김행기 군수님께서 이걸 전우시고 아이디어만 갖고 계시더라고요. 여기 무슨 관자를 걸고 싶은데 이게 좀 크게 어때 걸 수 없냐. 그래서 그 박범인 지금 군수하고 비가 부슬부슬 오르는 날, 그때는 길이 이렇게 안 좋았어요. 비포장도로 올라와서 보니까 현판을 걸 수 있는 건 여기 보이네요라고 하는 여기밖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걸어봤자 뭐 이거 요만한데 그걸 어떻게 거느냐. 그거 하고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비 오는 날 고민을 생각하다가 우리 좀 파격으로 가보자. 사람들은 뭔가 큰 거 걸으면 다 이쪽에다 거는데 저 석간에다 걸어보자. 이제 제가 아이디어를 그렇게 냈거든요. 그래서 저 통나무, 저게 원판이에요. 나무 하나. 저렇게 큰 나무를 하나 해서 저기다 관자를 하니까, 야, 그렇게도 되나? 아니, 그러니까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기를 걸었는데, 추사 김정희 선생님 글씨를 집자를 해가지고 관자를 하겠다 그랬는데, 여기를 올라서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언제가 최고 아름다울 거냐 그랬더니 봄이 제일 아름답다 이거예요. 그러면 봄에 어울리는 화려한 글씨로 걸어야지 추사 글씨는 너무 무겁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일강이 쓰든지 그러길래 아니다. 내가 서도 대자전을 찾아가지고 가장 봄에 어울리는 글씨를 몇백 년 역사 중에 한번 찾아보겠다. 이래가지고 명나라 시대에 왕탁이라고 하는 그 아주 그 대표적인 서예가가 있는데요. 그분 이 글씨가 여기에 굉장히 화려해서 이 글씨를 집자를 해가지고 그때도 현판을 초록색에다 흰 글씨로 하는 게 굉장히 좀 드물었어요. 그래서 벚꽃하고 이 초록색하고 어울리는 색으로 저거를 이렇게 색을 맞췄고요. 요 보이네요는 제 친구인 서예가 평인 송동욱이라고 서울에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요거를 지금 해서 걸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 거는 날이 그때 금산에서 무슨 체육대회가 있었어요. 체전. 도민체전인가. 그래서 이제 이거 거는 날 김영기 군수님도 그 바쁜데도 궁금해서 차를 타고 여기까지 오셨더라고요. 이렇게 보더니 와서 나르고 내려가시면서 이거 체육대회 끝나거든, 체전 끝나거든 여기서 막걸리 한잔 합시다. <laughs> 그리고 내려가셔가지고 사실은 그 군수직을 이제 관두게 됐어요. 그래서 보이네라고 하는 정자는 아까 우리 안시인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이걸 왜 이렇게 졌냐 물어봤더니 요 바위에 와서 앉으면 처음에는 꽃이 보이고 산이 보이고 뭐 바람도 보이고 물소리도 들리고 이렇게 하다가 그 생각이 잦아들면은 이제 시집간 누나도 생각이 나고 돌아가신 어머님도 생각이 나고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보이는 그런 곳이 되기를 바란다.
아우,
이게 이제 김 군수님의 원래 이제 이 정자를 붙이게 된 원 뜻이었습니다, 그때.
참 멋지다.
그래서 이거 거는 날 등산은 어떤 그 분들이 시비를 거는 거예요. 현판을 저기다 거는 사람 처음 봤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생각 많이 했으니까 그냥 가서 했니까. 그렇지만 사람들이 하는 짓이 어째 저 모양이냐고. <laughs> 그래 그 욕 먹어가면서까지 저걸 걸었습니다. 근데 그 격을 무너뜨리는 게 이제 그렇게 쉽지 않았다는 말씀 이상입니다.
아, 진짜 아주 멋지다, 멋져.
지금 여기 보이네요 정자에서 보면 누구나 일상의 욕심에 젖어 서로 다르다고 보았던 나와 산 그리고 꽃들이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하나의 세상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 다르면서 같은 산꽃 세상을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생명의 고향이 아닌가 싶어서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뭐.
예.
한 10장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장소까지.
그리고 그 연리지를 보세요. 이 연리지 뜻이 바로 이 보이네 정자하고 연결이 되지 않나 싶어요. 뭐냐면은 참나무와 벚나무도 둘이 아니라 하나로 있어 연리목 또는 사랑나무라고 합니다. 이 또한 서로 다른 나무가 부딪혀 하나의 생명으로 꿈틀거리고 있어 보이네요 정자의 뜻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자체가 그렇답니다. 나비가 사라지면 꽃도 역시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동시성이 있는 거죠. 서로 그러니까 서로 살리는 개념이죠. 저도 이 산꽃, 그래서 의미로 산꽃나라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향하는 것이 원래 어제 아까 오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가 전부 다 515만 평의 산벚꽃 단지가 있으니까 여기에는 이제 우리 벚나무뿐만 아니라 산딸나무, 조팝나무, 진달래, 생강나무, 그러니까 산동백이요, 국수나무, 벚꽃나무. 3월부터 4월, 5월달까지 꽃이 지고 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여기가 산꽃나라다 또는 산꽃 세상이라고 칭했습니다. 그래서 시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산꽃나라. 오네 오네 산 안에 오는 사람 누구나 꽃이 되고야. 산에 산에 산 안에 머무는 사람 모두 나비가 된다. 가네 가네 산 안에서 가는 사람 마침내 이 세상 살리는 바람이 되고야 만다. 산에 산에 산 안에 무엇이 저토록 눈부시던가. 여러분이요.
플로킹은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운동을 말합니다. 이삭을 줍는다는 뜻을 가진 스웨덴어 플로킹이란 plock, 줍다, 워킹 산책하다가 합쳐서 생긴 신조어로 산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다는 뜻으로 떠오르는 친환경 생활문화운동입니다. 2016년 스웨덴에서 처음 시작된 이 운동은 북유럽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플로킹은 쓰레기를 줍기 위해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이 하체 운동인 스쿼트 운동 자세와 유사하다는 등 단순한 조깅보다 칼로리 소모가 많고 환경도 보호할 수 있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금산군에서도 최초 금산포럼에서 오늘 발대식을 가졌는데요. 그동안 금산포럼에서 금산 둘레길을 역사와 문화를 탐방했었는데요. 둘레길을 걸으면서 쓰레기를 함께 줍자는 취지로 처음 시작한 운동이 환경도 보호하고 운동 효과가 커서 앞으로 공감하는 프로젝트가 <laughs> 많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오늘은 산안리 산벚꽃 행사를 앞두고 하는 행사라 이곳 주민들의 반응과 관광객들도 큰 관심을 가져 보였습니다. 겉은 멀쩡해 보여도 자세히 구석구석 바라보면 먹다 버린 음식물 쓰레기서부터 캔, 물병 등 각종 쓰레기, 양심을 버리고 간 흔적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말씀 좀 있으셔요? 얘가 쓰레기통 하면 내가
심지어는 공사를 하다 버린 이런 대형 쓰레기도 나옵니다.
그러네. 거기다 담고 끄셔가면 되겠다.
쓰레기 모으는 통으로 하면
쓰담줍기 운동이 기업이나 단체가 모두 행사하는 금산군 전체로 번져나가 쓰레기 없는 깨끗한 금수강산이 되었으면 합니다.
산꽃세상. 아, 여기가 전망이 진짜 좋다.
저는 저 마을 해설사 유재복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산꽃세상 정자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 조망은 이 마을에 들어오는 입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온 마을을 곳곳이 볼 수 있는 최고 조망이 좋은 자리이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저기 보이는 저 하얀 조형물 있죠? 그게 서대산 정상입니다. 해발 904m, 계룡산 천왕봉보다도 59m가 더 높은 충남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다음으로 저쪽으로 보이는 데가 장룡산. 요 산은 이 마을 산으로다가 매너미산, 저 앞에 국사봉이 있고 쌀개봉이 있고 그 너머로는 은행나무로 유명한 영국사가 있는 천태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을은 이 산으로 겹겹이 둘러싸이는 전통적인 산촌 마을입니다.
그러면은 뭐 영일만 친구하고 같이 몰아서요.
네, 좋아요. 네, 몰아서 한번 가볼까요?
자, 박수를 많이 치시면은.
네, 박수를 치셔야 됩니다. <laughs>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친구처럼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것은 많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영일마 친구야, 영일마 친구야.
금산포럼 쓰담! 금산포럼! 껍데기 하나 줘봐. 이게 뭐 파전이에요? 파전?
나물전이에요.
나물?
네. 저 참나물하고 깻잎하고 막 이렇게 나물 막 섞어서 한 거예요. 인삼도 섞고.
그거 뭐 완전 보약 덩어리네요.
네, 인삼 섞고 이제 깻잎, 참나물. 재배한 거죠.
참나물?
예, 다 재배한 거 사다가 하는 거니까.
그거 한번 그것 좀 보여주실래요? 아, 요거.
이건 까죽이고.
까죽.
예, 여기 나물.
아, 이게 나물이 많이.
예, 예. 저 인삼 넣고 이제 섞어서.
아, 인삼도 넣었어요?
예, 인삼하고 같이 섞어서.
아, 여기 인삼이네.
예, 이렇게 채가셔서 섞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우, 완전 보약이다. 아, 이건 껍데기?
예, 껍데기.
어우, 이거 맛있겠는데?
여기는
소주 안주, 소주 안주 합니다. 이건 소주 안주. 제가 드릴까? 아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건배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마을 대표로 우리 한동희 변호사님이 하셔야 되는데 저에 이어서 이제 또 한번 건배 한번 해주세요. 예, 자, 오늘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금산포럼의 발전을 위하여!
완샷!
스스로 지구를 지키는 활동에 동참한 금산포럼 회원님들, 오늘 하루는 모두 보람된 마음으로 한 잔의 막걸리로 당당한 금산 시민의 자랑스러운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금산포럼 쓰담 걷기에 참여하여 맑고 푸른 금산의
잘했습니다.
이거 완전 보약 덩어리예요.
금수강산을 만드는 데 동참하시기
여기 산나물
네.
바랍니다.
별의별걸 다 넣어가지고 한 거예요.
아니, 전체적으로 설명해 줘야 할 것 같아요. 전에 내용물이 또.